이거 한번 만져볼까? 오! 우와! 오! 아, 이게 뭐야! 아! 왜 이렇게 안 떼어져? 이거 한번 만져볼까? 오! 팅글팅글한 것 봐! 오! 오! 굳었어! 굳은 거야? 아, 내가 좋아하는 액계인데! 바풍에 제발 대라! 에이, 바풍도 안 돼! 아, 이게 뭐야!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액괴 만져볼까? 우와! 대박! 완전 마블링 이쁘다. 오! 이게 그 문장의 원인가? 통해볼까? 어! 휴지가 묻었어! 아! 아, 내가 좋아하는 액괴인데! 아, 이거 어떡해! 어머! 아! 아! 그냥 이 김에 다 섞어버리자! 휴지 액괴. 아, 이 액괴 망했어. 너 그냥 들어가. 그때 친구들이랑 파자마 파티 할 때 정말 잘 만든 건데. 와, 대박. 완전 폭신폭신해. 오! 해볼까? 오! 오! 역시 얘는 만능 액괴야. 아, 이거 다른 색으로 또 만들고 싶다. 이거 어떻게 하면 되더라? 아, 이거 또 만들고 싶은데 만드는 방법을 까먹었어. 친구한테 전화를 해봐야겠다. 야, 너 저번에 그때 파자마 파티 때 만든 액괴 어떻게 만들었는지 기억나? 모른다고? 기억 안 난다고? 아, 너 몰라? 알겠어. 오늘은 이것들로 액괴를 만들어봐야겠다. 먼저 물을 넣어야지. 아! 얘가 좀 잘 안 녹네. 한번 물을 더 넣어봐야겠다. 아! 너무 많이 넣었어. 망했다. 아! 아, 물 조절 실패했네. 근데 물에 마블링이 있어. 완전 이쁘다. 이거 한번 만져볼까? 응? 물이 생겼나? 어? 응. 아, 이거 썩었나봐. 어머머머. 이건 굳혀서 버려야겠다. 내가 진짜 잘 만든 클리어 슬라임! 오! 대박! 이것 봐! 완전 투명해. 오, 완전 투명해. 한번 떼어서 놀아볼까? 우와, 완전 투명 유리조각 같아. 우와, 쫀득한 것 봐. 오! 금세 기포가 생겨서 벌써 하얀색이 돼버렸네.
이게 같은 액계가 맞아? 이거는 친구 생일 선물로 주기로 했으니까 넣어놔야겠다. 이제 기포가 잘 빠지길 기다려야지. 기포야 빨리 빠져라!
A few moments later.
한 일주일 정도 기다렸는데 한번 기포가 빠졌는지 볼까? 빰! 오, 기포가 아직 다 안 올라왔네. 아, 이거 빨리 빠져야지 친구한테 줄 수 있는데. 한 이틀만 더 기다려보자.
Date.
오늘은 생일 당일날. 제발 기포가 다 빠졌어라. 하나, 둘, 셋, 뿅! 오, 아직 다 빠지진 않았네. 아, 위에 살짝 기포층이 있다. 친구야, 이거 너가 가지고 싶었던 클리어 슬라임이야. 근데 기포가 살짝 안 빠졌어. 괜찮아?
괜찮아. 고마워.
생일 축하해.
고마워.
역시 슬라임은 클리어 슬라임이지. 클리어가 짱이야, 짱. 뭐가 있는데? 아, 머리카락이! 머리카락이 왜 들어있는 거니? 이 머리카락들. 내가 이걸 한때 진짜 맨날 만졌었지. 이거 색깔 너무 이쁘다. 한번 꺼내볼까? 어? 다 녹은 거야? 썩은 내나. 아, 어떡해 이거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야 합니까? 아, 다 녹은지 모르고 꺼냈는데 진짜 어떡하니. 아, 빨리 담아야겠다. 아, 빨리 담겨라. 아, 뭐야. 아, 전화가 왔어. 엄마한테. 아니, 엄마 지금 전화하면 어떡해. 나 지금 이거 담고 있는데. 아, 이게 왜 안 돼 또. 아, 진짜. 엄마 미안. 이 정도면 그만 만져야겠다. 이제 손 씻으러 가볼까? 씻어줘야지. 어? 이게 뭐야? 액계가 왜 여기 있어? 내가 아까 만지던 액계가? 아, 이게 아직 안 떼졌네. 아, 나 손 다 씻은 줄 알았는데. 이게 다 안 씻어졌나 보네. 으이. 오늘은 요 두 액계를 만져봐야지. 아, 느낌 완전 좋아. 이 마블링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? 오, 내 스타일이야 진짜. 이거 내가 개그만 완전 이겨버렸지. 하하하하. 역시 이 액계는 언제 만져도 정말 짱이야. Good good. 한 번에 두 개 만지기 이게 제일 좋아. 아! 아! 안 돼! 안 돼! 이거 어떻게 하지? 일단 최대한 최대한 여기 다 붙여야 돼. 안 되겠어. 하나씩 만져야겠어. 오케이, 얘만 만져야지. 역시 슬라임은 재밌어.
너 또 그거 하고 있는 거야?
깨갱.
언제까지 할 건데?
몰라, 내 맘이야.
그게 그렇게 재밌어?
당연하지. 이게 얼마나 재밌는데.
재밌겠다. 나도 같이 하면 안 돼?
그래, 여기 반 줄게. 여기.
예. 어머, 이거 감자 샐러드 같아.
어, 진짜?
어머나, 구름 같아. 아, 이 재밌는 걸 혼자 하고 있었다니.
미안해.
와, 우리 같이 하자, 미니미니야.
한번 shaving foam 슬라임을 만들어볼까?
와,
대박. 이제 한번 물풀도 넣어줄게. 오, 잘 섞어주고. 오, 완전 생크림 같아. 대박. 다 이것만 넣으면 이제 뭉치겠지? 네? 왜 안 뭉치지? 아, 이거 진짜 뭉치느라 힘들었어. 아까 액괴도 넣고 젤몬도 넣고 다 넣었는데 엄청 안 뭉쳐졌지.
바풍을 해봐야 되는데, 잘 될까? 잉?
잘 좀 해보세요.
아, 진짜 안 돼. 이렇게 또 손에 이거 뭐 이렇게 묻어 또. 아, 이 용암손 어떡하면 좋아. 자, 바풍, 바풍, 바풍. 슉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내가 해볼게. 핫!
이.
파!
오.
이 이쁜 진주들을 한번 넣어봐야지. 클리어 슬라임에. 아! Oh my god! 다 쏟았어! 그나저나 이거 진짜 이쁘다. 우와! 우와! 대박! 괜찮아. 원래 슬라임 만들다 보면 쏟는 게 당연한 거지. 너무나 이뻐, 너무나. 역시 기포 소리도 짱짱짱! 나나나나나. 나나. 나나. 아! 다 묻었어! 아, 이게 안 떼져요, 여러분! 아, 이거 진짜 나 머리 다시 감아야 돼? 아, 다 묻었어.
수건에 묻었잖아. 이거 어떡할 거야, 너.
잘 떼어볼게요.
못 살아. 이게 뭐야.